안녕하세요. 김정민 퍼스널 트레이닝 스튜디오 JM 워크아웃 유튜브 영상의 김정민입니다. 자, 여러분 좋은 하루 되고 계시죠? 자, 2023년에 들어서면서 그동안 JM 워크아웃 유튜브 영상을 기반으로 했던 오프라인 교육과정이죠. JM 세미나, 그리고 JM 세미나에 참가하셨던 분들이 등업을 통해서 참가 신청하실 수 있었던 JM 워크아웃, 그리고 JM 워크아웃까지 참여하셨던 분들이 또 등업을 통해서 참가 신청을 할 수 있었던 이제 전문 지도자 양성 교육 과정까지 그동안 여러 회차가 진행이 되었었습니다. 자, 2023년도에 들어서면서 제17회 JM 세미나가 참가 모집이 진행이 되었지만 참가 신청해 주신 분이 없어서 진행이 취소가 되었고요. 자, JM 워크아웃 제13회 JM 워크아웃이 지금 현재 참가 신청 접수 중에 있습니다. 세미나에 참가하셨던 분들이 카페 내에서 네이버에 있는 JM 워크아웃 공식 카페에서 등업을 통해서 참가 신청을 하실 수 있는 제13회 JM 워크아웃이 지금 현재 참가 신청 모집에 있는데요. 이제 내일까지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딱 한 분이 참가 신청이 완료가 되셨습니다. 세 분일 때부터 이제 워크아웃 과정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지금 현재 참가 신청이 좀 이제 미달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해당 영상이라든지 해당 참가 신청 게시문을 봤을 때 조회수라든지 열람수가 현저히 낮습니다. 그래서 다가오는 14일에 이제 세미나가 진행이 되려고 했지만 참가 신청이 없어서 워크아웃을 당겨서 이제 워크아웃을 진행을 하려고 했고요. 일단 내일까지 참가 접수지만 지금 약간 이제 지체가 되다 보면은 다가오는 14일 날 이제 아무 과정도 진행을 하지 못하고 그냥 14일이라는 토요일이 지나가 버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 자정까지 JM 워크아웃 참가 신청을 받고요. 세 분부터 이제 참가 신청이 세 분이 되었을 때 이제 진행이 될 거고요. 한 분 또는 두 분일 때는 이제 진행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일단 오늘 자정까지 제가 참가 접수를 좀 받고요. 지금 JM 세미나에 참가하셔서 등급이 카페 내에서 일병이 되어 계신 분들은 이제 참가 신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는 수준의 웨이트를 실제 여러분들과 함께 하면서 자기 자신의 근육을 써보고 통제해 보면서 확실한 방향성을 잡고 그런 같은 생각을 가진 분들끼리 어떤 같이 하는 어떤 그런 시간들, 그게 바로 워크아웃 이제 과정입니다. 그래서 오늘 자정까지 접수가 이제 진행이 되니까요. JM 워크아웃 카페 다시 한번 들어오셔서 세미나 참가하셨던 분들은 한 번씩 참가 신청 게시물을 한번 다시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정까지 참가 신청이 3분 정도까지 이제 되지 않을 경우에는 지금 워크아웃 과정에 참가 신청하셨던 한 분이 JM 지도자 양성 교육 과정에도 이제 좀 관심을 갖고 계십니다. 참가 의사를 좀 밝혀주셨고요. JM 전문 지도자 양성 교육 과정은 세미나에 참석하셨던 분들이 이제 등업을 통해서 워크아웃에 참가할 수 있고, 이제 워크아웃에 참가하셨던 분들이 등업이 되면 이제 그때 참가 신청할 수 있는 게 JM 전문 지도자 양성 교육 과정입니다. 지도자 과정 같은 경우는 지금 3기까지 진행이 되었고요. 앞으로 진행이 되면 이제 4기수가 됩니다. 네 번째 기수가 되는 거고요. 일단 지도자 과정을 진행을 하고 또 참가 신청을 하기 위해서는 일단 워크아웃이 또 진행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자정까지 워크아웃 참가 신청자분들이 3분 정도 나와 주시면 3분까지 완료가 되면 14일 토요일, 이번 토요일이죠. 이제 워크아웃 과정을 진행을 할 것이고요. 혹시 참가 인원이 오늘 자정까지 약간 미달이 되면 그 참가 신청 완료된 분과 조율을 통해서 이번 14일, 요번 토요일 날이 워크아웃인데 약간 이제 세미 워크아웃 형태로 워크아웃을 진행을 해드리면서 지도자 과정에 대한 어떤 설명, 이런 부분들이 약간 복합적으로 이루어지는, 원래 지도자 과정 같은 경우는 워크아웃에 참가하셨던 분들이 참가 신청을 해주시면 어떤 자기소개서라든지 그 본인의 어떤 그런 개인적인 걸 제가 알아야 되기 때문에 이력서 형태와 자기소개서 이런 부분들을 제가 받고 이제 면담을 통해서 이제 이분이 지도자 과정을 해도 되는지 제가 심사를 또 합니다. 그래서 심사를 해서 합격하신 분들이 완전 이제 참가 신청이 완료되는 그런 과정이 바로 JM 전문 지도자 양성 교육 과정이고요. 비용 같은 경우는 지금 3기수 세 번째 기수와 동일한 이제 비용으로 제가 이제 계획을 하고 있고요. 한 15주 정도 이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루에 이제 최소 5시간 정도까지는 그래서 진행이 돼야 되지 않겠는가. 그래서 오늘 자정까지 이제 워크아웃 참가 신청자분이 두 분만 더 나와주시면은 14일 날 워크아웃을 진행을 할 거고요.
그리고 만약에 오늘 자정까지 참가 신청자가 없다. 제가 생각할 때 참가 신청자분이 있을 것 같은데, 만약에 참가 신청자분이 없다면은 그 참가 신청 완료된 분께 이제 이야기해서 워크아웃을 진행을 하지만 워크아웃 형태 및 지도자 과정 약간 면접식으로 이렇게 해서 좀 진행을 하겠다, 이렇게 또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그분도 지금 업로드되는 영상을 이제 빠짐없이 이렇게 봐주시기 때문에 아마 이 영상으로 충분히 또 설명이 될 것 같고요. 자세한 것은 오늘 저녁 이제 자정까지 참가 신청 현황을 보고 내일 중으로 또 영상이라든지 JM 워크아웃 공식 카페에 또 제가 이제 공지사항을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2023년도 새해가 밝았습니다. 이제 벌써 한 10일 정도 이제 또 지나갔는데요. 새해가 좀 전하고 좀 약간 다른 것 같습니다. 어떻게 연말 분위기, 새해 분위기 좀 덜하죠. 자, 여러분들도 건강, 그리고 무엇보다 목표로 하시는 계획하는 부분들이 있다면은 모두 그런 것들이 이루어지는 한 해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계획한 것이 있으면은 실행하고 시작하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 역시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번 14일도 그냥 안 보내고 어떻게 해서든 어떤 과정이라도 이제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제 개인적인 이제 어떤 스케줄로서는 지금 저 같은 경우는 먼 거리에서 이렇게 지도를 받으러 오시는데요. 대부분 장기적으로 저에게 트레이닝을 받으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거의 이제 장기 회원님들이 많은데 스케줄이 조금 이제 여유가 있었었어요. 근데 지금 이제 장기 회원 두 분이 또 이제 복귀 의사를 밝혀주셔서 스케줄이 약간 이제 또 빡빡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체력적인 부분이나 이런 부분이 약간 제가 좀 힘들어지겠지만 지속적으로 이렇게 다시 찾아주시는 거 정말 감사한 거거든요. 그래서 또 열심히 또 전문 트레이너로서 이제 저도 이제 활동을 지도를 또 하고, 그리고 유튜브 영상을 기반으로 하는 이 오프라인 과정도 정말 열심히 이제 할 겁니다. 그래서 전문 개인 트레이닝 지도 경력 이제 19년 차입니다. 그래서 내년이면 이제 20년 차고요. 그래서 이 두 해를 저는 정말 제가 10여 년 전에 조금 젊었을 때처럼 최대한 제가 할 수 있는 수업과 여러분께 해드릴 수 있는 어떤 과정들을 최대한 해서 2년 후에는 뭔가 좀 다른 형태의 발전된 뭔가를 제가 하려는 계획을 이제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40대 중반에 큰 이제 목표를 갖고 또 노력을 하니까 여러분들도 참가하실 마음이 조금 할까 말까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바로 참가 신청을 해 주십시오. 일단 자정 오늘 지나고 또 공지 영상으로 또는 카페 공지 게시물로 여러분께 또 설명드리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김정민 퍼스널 트레이닝 스튜디오 JM 워크아웃 유튜브 영상의 김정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